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 우리 암치료가 참 어렵죠. 잘 낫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자라고 없어졌다가 없애면 또 다른 것이 나타나고, 그 독한 항암제를 맞아도 암은 계속 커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이 암세포는 굉장히 강하고 독하고 그런 세포로 우리 모두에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실상을 조금 들다 보면 실제로 암세포는 강한 것이 아니라 매우 연약한 세포입니다. 우리가 이 암세포를 배양을 해보면 가장 어려운 것이 암세포입니다. 이 조금만 조건이 달라도 금방 죽어버리는 것이 바로 암세포입니다. 그런데 하나 특징은 이 성장 조건이 맞으면 암은 상당히 빨리, 암세포는 빨리 증식을 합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곤경을 겪는 것이죠. 그런데 가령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물이 없으면 생선이라는 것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바다에서 가장 겁나는 것이 상어입니다. 그 중에서도 백상어는 정말 모든 사람의 공포의 대상입니다. 그 지독한 백상어가 만약에 물이 없는 환경에 노출이 되면 과연 그 백상어가 강하고 포악하고 그럴까요? 가장 나약한 생물이 됩니다. 바로 이 성장 조건이 맞는 것, 그럴 때만 강한 것, 그것이 바로 암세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암치료의 가장 기초는 생체 환경을 정비하는 겁니다. 요거를 조금 하면 보통 학문적으로 미세 환경이라고 합니다. Micro environment. 그게 바로 세포가 있고 그 세포 주변 환경이, 주변의 산소 농도가 어떤지, 산도가 어떤지, 영양분이 어떤지, 이런 거가 바로 미세 환경이 암세포의 성장과 진행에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치료가 굉장히 쉽습니다. 암세포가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면 포악한 백상어를 물 밖으로 꺼낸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체 환경을 정비하는 작업이 가장 중요하고, 그 때문에 암 환자들의 식이요법이 제일 중요하고 모두 다 신경을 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암 치료에는 현대의학적인 암 치료도 필요하지만 그 이외에 생활환경 습관 바꾸는 통합적 암 치료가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